첫 곡 고향으로 가는 배에서 나온 배 있잖아요? 거기 합창단 이백오십 명을 태우고 광화문 광장으로 나가자는 거예요. 나훈아 선생님이. 그럼 배가 얼마나 커야 하는 건가 생각하니 아찔했죠. 코로나 십구가 장기화되면서 그 계획은 무산됐지만요. 하하. 추석 연휴 시청률 이십구 퍼센트를 기록하며 나훈아 신드롬을 일으킨 케이비에스 투 대한민국 어게인 나훈아를 총지휘한 이훈희 제작본부장은 나훈아 공연 미학의 핵심을 스케일과 디테일로 요약했다. 거대한 스케일에 깨알 같은 디테일을 채우는 게 나훈아 공연의 핵심이었죠. 직접 북을 치며 잡초를 부르는 무대, 와이어를 타고 공중에 매달리는 퍼포먼스까지 모두 그의 머리에서 나왔습니다. 관객이 숨 쉴 틈 주면 안 된다. 눈을 못 돌리게 해야 한다. 두 시간 사십 분 공연을 이 분 사십 초처럼 느끼게 해야 한다고 매번 강조하시면서 세 시간 가까운 방송 시간 동안 중간 광고가 단 한 번도 없었던 점, 무대에서 옷 갈아입는 장면까지 공연의 일부로 구현한 건 그 때문이다. 케이비에스가 오랫동안 공을 들여 나훈아 측과의 만남이 성사된 건 지난 이월 무렵이다. 그동안 케이비에스 측의 집요한 요청에도 응하지 않던 나훈아였지만 코로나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것을 보며 마음이 움직인 것이다. 원래는 광화문이나 올림픽공원에서의 야외 공연을 기획했는데 코로나 사태가 한정없이 길어지면서 비대면으로 방향을 틀 수밖에 없었다. 무대 연출 계획은 나훈아 머릿속에 오래전부터 쌓여 있었다. 이 본부장은 라스베이거스 쇼 등 전 세계 유명 공연을 섭렵해서인지 배 띄우는 건 누구 공연, 기차는 어느 뮤지컬 참조하면 된다고 척척 나왔다면서 셀린디옹 공연만 해도 십일 번을 봤다더라고 했다. 무관중 공연은 나훈아에게도 첫 모험이다. 이 본부장은 비행기로 치면 공중급유를 받지 못하는 상황에서 공연하는 거라 정말 걱정됐다고 했다. 랜선 관객은 그렇게 등장했다. 천사백 명 랜선 관객을 위해 케이비에스 홀 관중석과 무대 앞뒤 좌우에 가로 세로 오십 센티미터 엘이디 타일 육천 개를 깔았다. 면적만 천오백 제곱미터로 국내 방송 사상 유례없는 규모다. 이를 통해 나훈아가 수많은 관중에게 둘러싸인 듯한 장면이 연출됐다. 수원과 케이비에스 별관 세트장에서 녹화해 비대면으로 참가한 관현악단과 합창단을 포함해 무대에 오른 인원은 오백여 명. 나훈아는 실황 중계나 다름없이 진행된 녹화에서 의상 열아홉 벌을 갈아입으며 스물아홉 곡을 쉬지 않고 소화했다.
나훈아는 연습 과정에서도 무서운 집중력을 보여주었다. 이 본부장은 두 달 가까이 집중 연습을 한 케이비에스 별관 스튜디오에는 항상 나훈아가 먼저 출근해 있었다며 협연자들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도시락 먹는 시간을 빼고 계속 노래하는데도 목소리가 갈라지지 않고 탱글탱글하더라. 마음에 들 때까지 연습 또 연습을 반복하면서도 고생하는 스태프들에게 칭찬을 아끼지 않는 단짠 단짠이 대가였다고도 했다. 국민 때문에 목숨 걸었다는 왕이나 대통령 본 적 없다. 케이비에스가 눈치 안 보고 국민을 위한 방송이 됐으면 좋겠다고 해 뜨거운 화제가 된 나훈아 발언에 대해서는 말을 아꼈다. 그는 해석의 자유가 있는 것이고 그것이 열린 사회라면서 우리 국민의 위대함을 강조한 발언으로 본다고 했다. 케이비에스 언급에 대해서는 지금보다 더 잘해야 한다는 뜻으로 받아들였다고 했다. 방송 후 나훈아 쪽에서는 어떤 연락도 피드백도 없었다고 한다. 지난 봄 홀연히 나타나 코로나로 힘든 국민들 위해 뭔가 해야겠다던 날처럼 느닷없이 사라진 느낌입니다. 이훈희 본부장은 케이비에스 예능국 피디 시절 쟁반 노래방 날아라 슛돌이 등을 히트시킨 주역. 이천칠 년 케이비에스를 떠나 에스엠씨엔씨 등 독립제작사 대표로 일하다 지난해 케이비에스 예능 수상으로 복귀했다. 그는 힘들었지만 행복했고 케이비에스로서도 크나큰 선물이었다고 했다.